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버지들한테 하는 말인데 여기 아버지인 사람은 3명 있습니다. 그 외에는 또 아버지가 될 사람이 한 명 있고 어머니들이 계신데, 자, 아버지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성경에 이게 꼭 남자 아빠만 얘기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부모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들으시면 좋습니다. 부모들을 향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에베소서는 편지 서신서니까 사도가 믿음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인데, 부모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공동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의미를 좀 더 폭넓게 생각해 보려고요. 어버이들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고 주님의 정신으로 교육하고 훈계하며 잘 기르십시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씀을 공동번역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같은 뜻인데 요즘 사람들에게는 공동번역의 말이 조금 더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과 관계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말 중에서 훈계하는 말에 대한 내용입니다. 훈계가 뭐예요? 성경에서는 훈계라는 고상한 말을 쓰는데 훈계는 혼내고 가르치고 충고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의 훈계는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혼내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충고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얘기라고 볼 수 있어요. 에베소서 말씀은 부모 공경, 사실은 이 바로 앞절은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저는 의도적으로 자녀 사랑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 뒤에 절만 읽은 거예요. 말씀은 부모 공경과 자녀 사랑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얘기한다면 부모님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할 것이고, 부모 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자면 자녀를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큰 감흥이 없는 것이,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는 자녀를 공경, 부모는 거꾸로 됐어요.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권면하지 않아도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게 왜 그러냐? 이유를 따질 것도 없이 그게 맞고 그게 좋은 거죠. 당연한 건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면 전 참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살기 좋은 세상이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서가 아니라 당연한 일들이 당연하게 일어나고 있으면 그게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은 어떻습니까? 캐나다는 어떻습니까? 어떤 면들은 많이 좋아졌고 어떤 면들은 아직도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다고 한다고 하죠. 사람이야 말해 무엇할까요? 여러분들 자녀를 보셨을 때, 처음 자녀를 낳았을 때 그 느낌 기억하십니까? 아마 우리 박충선 장로님도 생생하게 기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셋째들에겐 참 미안한데 부모님들의 마음이 처음 만났기 때문에, 첫 경험이기 때문에 첫째 자녀들에 대한 사랑의 크기가 다르진 않지만 마음은 또 조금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다 사랑합니다. 당연합니다. 나쁜 사람이라고 해서 자녀를 사랑 안 하고 나쁘게 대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요즘 뉴스에 자녀를 학대하고 자녀를 괴롭게 하는 부모들의 이야기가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자연스럽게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게 돼 있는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저 나름의 답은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은 다를 것 없이 똑같지만 인격적으로나 어떤 부족함 때문에 그 부족함으로 자녀를 사랑하다 보면, 그러니까 자기 가진 것으로 자녀 사랑을 표현하다 보면 부족한 사람은 부족한 사랑을 하겠고 삐뚤어진 사람은 삐뚤어진 사랑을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성경이 말하는 자녀 사랑은 그런 점에서 특이합니다. 그리고 그런 점에서 좋은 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뭐냐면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게 오늘 주제이긴 한데 그 다음에 나온 말씀, 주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 훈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교육하고 훈계하고 교훈을 주고 삶의 지혜를 알려준다고 생각하고 이야기하면 자녀들은 그걸 뭐라고 얘기해요? 잔소리라고 받아들입니다. 왜 그렇죠? 인생을 아직 짧게 살았고 나는 너보다 인생을 길게 살아서 느껴오고 경험한 것을 알려주면, 그거 듣고 배우면 시간도 절약될 거고 고생도 덜 할 거고 그럴 건데 왜 그걸 잔소리라고 생각하고 듣지를 않을까요?
그것도 다 수준의 차이는 있겠죠, 사람마다. 그러나 그 마음만은 다르지 않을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생각, 자기의 지식, 자기의 경험, 자기가 살면서 느꼈던 교훈들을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죠. 너는 이렇게 고생하지 마라. 이런 뜻으로요. 뭘 알려주고 싶어 한다고요? 자기 것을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사람의 나의 수준에 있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해요. 그리고 특징은 부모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몇 가지 되지 않아요. 자기가 평생 살면서 얻은 교훈과 지혜가 몇 가지 되지 않는다고요. 이거 하나만 잘 지켜라 라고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똑같은 얘기를 평생 듣는 거예요. 그 묘하죠? 우리도 부모님에게 그걸 들어서 지겨웠었는데 <laughs> 그건 다 잊어버리고 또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똑같은 얘기를 평생 반복하고 삽니다. 근데 이 에베소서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너의 지식과 너의 지혜와 너의 교훈을 가지고 양육하라고 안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수준으로 따지면 대단하고 뛰어나고 그걸 넘어서 완전한 수준이지요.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부모도 그걸 바라보면서 그걸 가지고 자녀들에게 양육하고 훈계할 때에 모자란 부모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양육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답인 것 같아요. 얼마나 다행이에요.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데 우리가 영향을 미치고 가르치고 품 안에 둘 수 있는 시간이 그리 길지 않아요. 그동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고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자녀로 살도록 내가 영향을 미치려 한다면 정답을 택해야 되겠죠. 그건 뭐예요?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라. 하나님의 뜻과 교훈을 그걸 부모도 공부하고 깨닫고 배우면서 그걸 가지고 양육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떤 부모들은 이럽니다. 성경 말씀을 딱 인용하면서 예를 들어볼게요. 자녀를 때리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채찍으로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니라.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 너 일로 와 종아리 걷어. 이렇게 하면 이게 성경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아니죠. 성경 말씀은 그냥 인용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녀를 향해서. 더 권위 있고 더 힘 있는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인용, 끌어다 권위를 덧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한다는 것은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깨닫고 삶 가운데 느끼는 것들을 자녀와 함께 그것을 나누고 배우고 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부모의 수준이 뻔한데. 부모의 뻔한 수준으로 자녀를 양육한다고 하면 자녀도 그만한 수준에 머무를 거 아니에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녀에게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성경 말씀에 익숙하게 하는 습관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건 어떻게 가능해요? 부모가 그렇게 해야 가능해요. 성경 말씀이 권하고 있는 자녀 양육의 방법을 따라 살려면 부모가 하나님 말씀대로, 부모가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그것을 자녀들과 함께 나누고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힘들죠. 쉽지 않아요. 저희는 목회자 가정이잖아요. 뭐 특별한 줄 아세요? 예배 한번 가정 예배 매일 하려고 노력하는데 어쩌다 안 하면 저도 아싸 오늘 쉰다 이런 생각도 들고, 야 얘들아 빨리 와라 이럴 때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에게 최고의 인생의 길을 알려주고 싶다면 그 답이 오늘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고 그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습관을 자녀에게 키워주는 거예요. 아, 자녀들 이미 다 커버렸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어떻게 해요? 지난 시간은 돌려놔두고 할 수 없고 지금부터 내가 오늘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노력할 거고 함께 나누자. 자녀들아 나와 함께 나누고 말씀 앞에 서서 살자. 그렇게 하면 되죠. 자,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본론으로 들어갈 거예요. 서론이 좀 길었던 것 같기도 하고. 본절에서 말하는 자녀 사랑의 핵심은요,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 말씀, 공동번역에서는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마라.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요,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면 그 상처를 평생 안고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녀의 인생에 평생토록 영향을 주는 것이라 중요합니다. 좀 더 생각해보면요, 전 이 생각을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지혜, 성령님의 지혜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깜짝 놀란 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가슴에 남는 아픈 말을 하고 부모가 자녀를 차별하고 아프게 해서 상처를 남긴다면 한 사람의 인생을 사실은 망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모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해서 괴롭게 인생을 부정적으로 살아가는지 몰라요. 근데 더 심각한 사실이 있어요. 자녀에게 상처를 주는 부모의 행동은 미래의 세상에 대해서 폭력을 가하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무슨 얘기죠? 내가 자녀의 양육을 잘못했습니다. 잘 하려고 했으나 잘못했어요. 자녀의 가슴에 상처가 남았습니다. 그 자녀도 어른이 되고 살아가겠죠? 미래의 세상을 살아갈 거예요, 앞으로. 나는 부모 세대로서 떠나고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러나 내가 자녀에게 준 영향은 그대로 남아서 그 자녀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 미치고 살아갈 거예요. 그죠? 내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다면 그 자녀는 평생 살아가면서 그 상처를 재생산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살아갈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부모 때문에, 부모가 가슴에 준 상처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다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못되게 해도 자녀가 너무 착하고 훌륭해서 잘 훌륭한 사람으로 자랄 수도 있어요. 근데 상처를 주는 것은 그렇단 말이에요. 뒤집어서 생각하면 어떨까요? 자녀에게 상처 주지 않고 자녀를 훌륭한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으로 잘 양육했어요. 저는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미래의 인류를 향한 최대 기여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시대를 살아갈 내 자녀가 좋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그것을 영향을 미치면서 사는 사람으로 내가 양육할 수 있다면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중에 더 큰 일이 있을까요? 우리가 과학자라 대단한 뛰어난 것을 만들고 개발하고 그러는 것이 아닌 이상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인류의 미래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큰 일, 자녀를 잘 양육하는 것. 잘 양육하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방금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요. 부모의 뜻과 생각으로 자녀를 가르친다면 잔소리라는 소리를 들을 거고, 그런 부모를 요즘 아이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쓰지만 부모를 향해서도 꼰대라는 말로 부릅니다. 요즘은 꼰대 소리 듣기 싫어서 어른들이, 상사들이 굉장히 조심한다고 하죠. 부모가 아무리 수준이 높고 지혜로워도 자녀에게 반복적으로 같은 말을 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상처를 입혔을 때에 그것이 얼마나 무거운 미래 인류를 향한 부정적인 영향이 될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를 훈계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하는 일은 꼭 필요한 일입니다. 부모라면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나는 결혼 안 했으니까 자녀 상관없다. 나는 이미 나이가 들어서 자녀 키우는 거 다 끝냈으니까 상관없다. 듣지 마시고요. 이걸 그대로 확장하셔서 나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요. 그죠? 그렇게 우리는 서로 다 영향을 주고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 다시 자녀를 훈계하는 것은 꼭 필요한데 자녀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훈계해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모로서 꼭 해야 되는 일이에요. 쉽지 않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거는 포기할 수 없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자녀에게, 이거 확대하면 다른 사람에게, 그죠? 상처를 줄 수 있는 말 두 가지를 생각해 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내가 이런 말 하지는 않나 생각해 보세요. 구체적인 뭐 공부 안 하냐 이런 말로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유형을 얘기해 드릴 겁니다. 첫 번째, 감정을 담아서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감정은 따뜻한 사랑의 감정이 아니죠. 화나고 짜증나고 미워하는 마음을 정중한 말, 친절한 말에 담아도 그 말은 그 감정을 담아서 전달합니다. 감정을 담은 말로 자녀를 훈계하고 누군가에게 말하면 그것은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됩니다. 여러분들 누가 나에게 말할 때 상처가 된다, 참 듣기 괴롭다 하는 말, 근데 말은 참 친절하다, 나이스하다. 그의 마음이 가시가 돋쳤기 때문인 거예요. 말 속에 감정을 담아서 말하기 때문인 거예요. 누구한테 그 소리 듣기 싫다. 그러면 나도 그런 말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아니요, 그걸 원해요. 마음이 콕 찔리기를 원해요. 그러지 마세요. 아픈 말을 할 때는 상대도 아프지만 내 마음도 썩어가는 거예요. 내 마음도 병들어가는 겁니다. 자녀에 관한 얘기를 하다가 확대를 해봤어요. 그렇게 확대를 해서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첫 번째 상처를 주는 말, 감정을 담아서 하는 말입니다. 말투나 말의 내용에 관계없어요. 어떤 감정을 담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배려하지 않는 말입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죠? 내 입장만 생각하는 말입니다.
우리 살면서 무심코 한 말 때문에 나 상처받았어? 이러는 반응들을 심심치 않게 경험할 수 있죠. 나는 어떠한 악의도 갖지 않고 그 사람에게 뭐 마음 상하게 할 거 아닌데 그냥 무심코 말했을 뿐인데 상처를 받았답니다. 그럼 나는 잘못한 건가요? 아닌가요? 내 말이 잘못된 말인가요? 아닌가요? 잘못된 말이라고 생각해요. 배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의도하지 않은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굉장히 아프고 슬픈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나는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쉽게 말했어요. 그럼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말한 거죠. 그게 배려가 없는 말이에요. 무심코 한 말, 악의 없이 한 말일지라도 그 말은 상처를 줍니다. 결과가 그렇게 되면 그 말은 폭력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무심코 말하는 게 잘못된 거라고요. 무심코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생각하고 말해야 됩니다. 뭘요? 이게 맞나 틀리나 이게 아니고 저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릴까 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 상처를 주는 말, 감정을 담아서 하는 말, 배려하지 않는 말. 우리의 말 속엔 이런 말이 없었으면 좋겠고 있겠지요. 있겠지만 점점 줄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상처를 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훈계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나누고 한다고 이게 다 되는 걸까? 지금 얘기했죠. 감정을 담아서 말하지 않고 배려하면서 말하는 말로. 바꿔 얘기하면 뭐예요? 사랑과 진심으로 말하는 거죠. 사랑과 진심으로 말할 때에 사람이 듣고 마음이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말에 진심을 담고 사랑을 담으면 그 말이 투박하고 거칠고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도 그걸 가슴으로 느끼기 때문이죠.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수록 나보다 어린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고 가르쳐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 참아야 돼요. 그때 그 마음 그대로 불러서 말하면 꼰대 소리 듣는 거야 상관없지만 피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리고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을 잃게 돼요. 저도 교회에서 어리고 젊은 친구들을 보면 야, 이거 가르쳐주면 훨씬 더 편하고 결과가 나아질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입이 간질간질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도 알아들을 만한 그런 상태 수준이라면 말하지 않아도 혹은 한마디만 말해도 알아들을 거다. 알아듣지 못할 상황 수준이라면 100마디 말을 해도 못 알아들을 거다. 못 알아들을 때에 거기에다 대고 하는 말이야말로 잔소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입을 다물게 됩니다. 근데 꼭 얘기하는 경우가 예외가 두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떤 말씀을 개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런 거에 해당하는 걸 거예요. 아닐 수도 있겠죠. 저도 사람인지라. 첫 번째 예외는 상황이 급하거나 위험해서 꼭 얘기를 해줘야 될 때예요. 그땐 해야죠. 그게 보이는데 얘기 안 하는 건 또 위험을 방치하는 나쁜 거죠. 두 번째는 본인이 조언을 원할 때예요. 여러분들 누구에게 충고를 하고 싶죠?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라고 고민을 털어놓고 도움을 구하면 그때 얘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부모가 자녀에게 훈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봤어요. 그리고 그걸 좀 확대해서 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해봤죠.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는데 이렇게 조심해서 해야 되나? 왜냐하면 말씀에 상처를 주지 말라 이랬으니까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요. 내 자녀의 평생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 자녀와 더불어 살아갈 그 세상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만큼 존중, 아니 내 자녀인데요? 아니 그래도요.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의무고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듣고 따를 수도 있고 듣고 안 따를 수도 있지요. 자유를 주셨음은 존중하시기 때문이고요. 우리를 배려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가 뭔데요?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본받아서 우리도 자녀들에게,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의 말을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모르고 했으면 좀 더 예민하게 그것을 살피고 앞으로는 알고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의 영향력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나의 영혼에 영향을 미치고 또 우리의 삶을 바꾸는 줄 생각합니다. 주여, 우리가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긍정적인 것들을 밝히 말하고 지혜의 일들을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